오늘 수원이 1대0으로 안양을 이기면서 순위가 8위에서 6위로 올라왔습니다. 플레이오프 순위권 밖으로 아직 만족할 만한 순위는 아니지만 플레이오프 상위권 희망을 살린 경기였습니다. 오늘 패배했다면 플레이오프 진출을 포기해야 했을 만큼 치명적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경기 분명히 긍정적으로 바뀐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긍정적으로 봐야 할 부분이 무실점 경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변성환 감독 부임 이후 무실점은 17경기 중 딱 4경기가 전부입니다. 경남전 0대0, 성남전 3대0, 청주전 0대0, 부천전 3대0, 그리고 오늘 다섯 번째로 무실점 경기를 했습니다. 이는 지난 부천전 이후 10경기 만에 기록한 무실점입니다. 이 부분을 가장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그동안 변성환 감독이 추구하는 축구 스타일은 좌우 풀백을 올리며 전방에 5명까지 배치하는 라인을 매우 높이 올려 공격하는 스타일로 플레이를 즐겼습니다. 전반과 후반을 가리지 않고 늘 같은 공격적인 스타일로 경기를 했습니다. 오히려 후반은 더 많은 선수가 공격 가담을 했었죠. 이것이 바로 변성환 감독의 스타일이었습니다. 다만 지난 미르에서 열린 전남과 안양전에서는 전반전 약간 라인을 내리며 수비적인 운영을 하고 역습을 노렸던 경기였습니다. 이때 두 경기 모두 2대1로 승리했습니다. 이후 이랜드 원정에서 상대가 우리의 전술을 파악하고 약간 내려서서 경기 운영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트피스에서 한 골 먹힌 이후 더욱 공격적으로 경기 운영을 하다가 마지막에 지친 선수들이 공격 후 상대의 역습 상황에 빠른 수비 전환을 하지 못해 쐐기골, 이날 경기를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이랜드전에서는 우리의 골 결정력이 문제이기도 했지만 전술적으로만 보면 경기 내내 대부분 라인을 높이 올려 경기하다 보니 상대 역습에 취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 약간 라인을 내려 수비 중심의 축구를 할 때는 승리를, 라인을 올려 공격적인 경기를 할 때는 힘든 경기를 하며 결과를 잡아내지 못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경기를 계속하다 보니 경기 수가 많아질수록 선수들의 체력은 점점 고갈되고 골을 만들기 위해 더 많은 선수가 더 높은 라인에서 경기하다 보니 선수들의 체력은 계속 바닥나며 악순환이 반복되었고 이는 기복이 심한 경기 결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감독이 자신의 전술에 확신을 갖지 못하게 되는 문제와 선수들의 자신감과 저하로 이어졌습니다. 11경기 연속 무패 이후 수원 삼성이 흔들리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다고 봅니다. 34라운드 안양전에서 변성환 감독이 분명히 이러한 부분을 인지하고 전술 변화를 불러왔고 이러한 전술 변화가 승리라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전반전 내내 공격 시 라인을 너무 높게 올리지 않고 평상시 경기를 할 때보다 라인을 약간 내려 경기를 하게 됩니다. 경기를 보면 대부분 공격은 마일랏, 뮬리치, 파울린요 정도만 하고 여기에 강현묵 정도만 공격에 가담하는 장면이 많았죠. 반대로 이시영, 이기제가 오버래핑을 자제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경기 운영을 하다 보니 전반은 팽팽한 경기가 되었습니다. 변화의 시점은 후반 75분 박승수와 피터의 교체 투입 후 공격적인 운영을 하며 결국 81분 피터의 선제 득점이 나오게 됩니다. 결국 오늘 우리의 단점을 분명히 보완해 나왔고 박승수와 피터가 투입된 시점을 기점으로 우리가 더 강한 공격적인 운영을 하였고 그것이 적중했습니다. 아마도 오늘 변성환 감독은 그동안 잘못된 점을 보완하고 오늘 그 보완된 점을 바탕으로 결과를 가져왔기 때문에 분명 본인의 전술에 자신감이 생겼을 겁니다. 선수들 또한 안정감을 느끼게 되고 승격의 희망과 자신감도 얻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략이 상대에게 읽힐 수 있기에 상대에 따른 맞춤 전술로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변성환 감독의 인터뷰 내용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승리는 우리 팀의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다. 코치진과 최근 5경기 리뷰를 했다. 잘못된 부분을 충분히 전달했다. 어떤 목적을 갖고 경기 운영할지 명확하게 전달했다. 많이 공감했고 많이 놀란 부분도 있었다. 우리가 놓치고 있던 부분이 분명히 있었다. 선수들에게 속으면 안 된다는 얘기를 지도자들과 한다. 선수들을 면밀하게 관찰하는 게 일이다. 최선을 다하고 기회를 주는 게 내 일이지만 더 면밀하게 관찰하고 큰 스쿼드 변화 없이 현재 스쿼드로 간절함을 갖고 운영할 계획입니다.
다소 늦은 감은 있지만 지금이라도 변성환 감독이 잘못된 부분을 확인하고 전술적으로 수정한 것은 정말 긍정적이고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4경기는 자신과의 싸움이 될 것입니다. 선수들의 승격 플레이오프에 너무 얽매이게 되면 긴장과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어차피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기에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며 편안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한다는 모습으로 남은 4경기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지금과 같은 부담감도 이겨낼 줄 알고 즐길 줄 알아야 더 큰 선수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 경기 상대인 부천은 35라운드 부천은 전남의 3대1 패배, 청주와 0대0 무승부를 기록하며 최근 좋았던 상승세가 꺾인 상황입니다. 부천전도 우리 것을 잘 준비하여 승점 3점을 얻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남은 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릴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선수와 감독의 사기가 꺾이지 않도록 많은 응원과 격려가 필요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